안녕하세요. 게임을 잘하는 것보다 즐기는 걸 좋아하는 아재 게임낭만입니다. 제가 이번에 플레이를 해볼 게임은 미첼에서 아케이드용으로 1990년에 발매한 슈퍼팡입니다. 이 작품은 전작이 존재합니다. 1989년도에 오락실에 먼저 전작이 팡이라는 이름으로 가동을 했고요. 그 게임이 오락실에서 인기를 많이 끌다 보니까 1년 후에 이제 후속작이 발매가 된 겁니다. 전작과 어떤 점이 이제 바뀌는지 플레이를 하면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돈을 넣게 되면 이제 슈퍼팡이라는 말이 나오게 되면서 크레딧이 하나가 올라가죠. 전작에는 투어 모드만 있었는데 이 2편 같은 경우는 투어 모드와 패닉 모드가 있습니다. 패닉 모드 같은 경우는 이제 같은 한 공간에서 적들이 이제 계속 나오게 되는 거고, 투어 모드는 이제 전작과 마찬가지로 지역을 돌면서 이제 배경도 약간씩 바뀌고 장애물이나 그런 것도 많이 바뀌게 되죠. 근데 저는 이제 패닉 모드보다는 투어 모드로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1스테이지는 홍콩 같죠? 홍콩인 것 같습니다. 1스테이지 무난하게 클리어했습니다. 2스테이지는 자바네요. 자바. 방금 밑에 자바라고 써있던 것 같은데 지역 이동할 때 전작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계를 먹게 되면은 어느 시간 동안 이제 풍선들이 방울이라고 해야겠죠? 방울들이 저렇게 멈춰 있고요. 이 모래시계 같은 경우는 이제 방울들이 저렇게 느려지게 됩니다. 전작에도 있었던 아이템이죠. 이게 움직이는 게 애들이 전작보다는 약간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좀 이렇게 패턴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좀 더 어려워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런 새로운 방울도 나오게 됩니다. 저 육각형 모양의 방울은 이게 밑으로 떨어지는 그 중력 작용에 의해서 밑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저렇게 막 무중력처럼 저렇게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좀 이제 움직임을 예측을 해야 되겠죠. 전작과 마찬가지로 우리 편을 도와주는 그런 이제 캐릭터들도 나오고 방해하는 캐릭터들도 나오는데, 보호막 먹었죠? 폭탄은 전작과 마찬가지로 먹게 되면은 전부 다 이제 저 조그맣게 제일 작은 걸로 바뀌게 되는데 가급적이면 안 먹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 녀석은 부딪히면 이렇게 총알이, 그러니까 작살이 일정 기간 동안 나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방해꾼이죠, 방해꾼. 그리고 이렇게 적을 잡으려고 작살을 쏘는데 저 녀석이 맞게 되면은 작살이 없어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의도치 않게 죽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이고, 어이구, 이거 잘 깨야겠네요. 움직이면 이렇게 먼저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너스 탄 것 같죠, 방금. 그 다음에 이 유리 같은 거는 이 아이템을 줄 때도 있고, 이렇게 보호막 나왔죠. 그리고 뭐 보너스도 줄 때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최대한 이렇게 깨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시계 나왔죠? 이렇게 깨주시게 되면은 보너스가 또 나왔네요. 어느 정도 이제 시간적 밑에 가운데 시간적 여유가 있다고 한다면 이렇게 깨주시는 게 점수도 올릴 수 있고 아이템도 얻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계 나왔습니다. 이쪽으로 나오겠죠? 하나만 남겨놓고 이거를 다 부셔보겠습니다. 잡기 쉽겠죠? 아직 시간적 여유가 있으니. 두 개였네요. 아니네? 몇 개죠 저게? 세 개였습니다. 이 스테이지는 이제 또 육각형 방울이 나왔네요. 아이고, 위험합니다. 이동이 이렇게 붙여놔도 또 이제 저 녀석들이 이제 맞게 되면은 없어져 버리니까, 또 못 쏘죠? 저렇게 없어져 버리잖아요. 그러면 또 이제 짜증날 때가 있죠. 됐죠? 근데 또 다른 지역으로 이동했습니다. 적들이 많이 나오네요, 이제 방울들이.
이게 버튼이 하나가 사용되는 되게 단순한 게임이긴 한데 그 단순하다 보니까 오히려 인기가 많았던 것 같아요. 너무 복잡하지도 않고, 아이고, 편하게 이제 누구나 즐길 수 있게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저 공룡 같은 경우는 저렇게 풍선을 먹어요. 먹어서 없애주기 때문에 어쩔 때는 상당히 유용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우, 방금 또 죽을 뻔했죠? 저렇게 먹죠? 깼습니다. 아, 여기는 어려워 보이는데요. 아이고, 큰일 났습니다. 아이고, 저거 그래서 저 다이너마이트 아이템은 안 먹는 게 좋습니다. 아이고, 어렵네요. 위에부터 해볼까요? 아이템 이렇게 먹고, 아이고, 아, 새들도 어렵네요. 내려가기도 좀 애매할 것 같은데요. 아, 그래도 밑에 공룡이 나왔네요. 공룡한테 이제 맡겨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내려가죠. 이제 내려가도 될 것 같습니다. 그쵸? 도와주는 괜찮은 그래도 녀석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큰 방울이 두 개 있네요. 총이 상당히 좋아졌어요. 전작 같은 경우는 두 발씩 나갔는데 여기 네 발씩 나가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잘 이용하게 되면은 상당히 쉽게 클리어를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그래도 보호막 먹어서 한번 살았죠? 이렇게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올까요? 오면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하나씩 나오죠? 또 보너스 탔습니다. 깼습니다. 여기는 예전에 이 스테이지도 진행을 했었어요. 제가 깼던 것 같은데 이게 워낙에 이제 옛날 일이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깰 수 있을지 없을지, 어디까지 갈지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옛날에는 이거 오락실에서 여자친구분이랑 같이 하는 분들을 많이 봤는데 그때 상당히 부러웠죠. 저는 그때 여자친구가 없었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여자분들이 많이 하는 게임이 보글보글 아니면은 테트리스, 그리고 위에 보너스 내려왔던 것 같은데 못 먹었네요. 팡. 그렇게가 이제 여자분들이 이제 많이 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먹으면 안 되죠, 이거. 이렇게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아쉽네요. 이게 움직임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 이 작은 애들부터 먼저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붙여놓으면은 맞겠죠? 아이고, 그죠? 이제 큰 녀석들 잡을 차례입니다. 붙이는 것만 나오네요. 공룡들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저렇게 공룡을 때리면 저렇게 이렇게 그 자리에 있는데 그게 이제 그걸 또 건드리게 되면은 날아가면서 터집니다. 터지면 그 주변에 있던 폭탄의 그 방울들이 전부 다 이제 없어지죠. 그래도 월드 1은 클리어 했네요. 사운드가 어디서 많이 들어본 사운드죠? 이거 어렵습니다. 이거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게 힘들 텐데. 그래도 클리어 한 것 같습니다. 방금 보너스 탄 건가요? 여기서 싸워야 되나요? 아, 총이죠? 아이고, 이거! 어우.
되게 어려웠어. 방금 죽을 뻔했죠? 상당히 어렵네요. 저게 바닥으로 기어오네요. 바닥으로. 바닥에 기면 저렇게 높게 점프를 안 뛰니까 방울들이. 아, 이쪽 안 되는데, 아이고, 잘못 들어왔죠. 총이죠? 여기서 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상당히 이게, 오우, 또 죽을 뻔했죠. 내려가라 공룡. 공룡의 도움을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공룡의 도움을 받아서 클리어할 것 같습니다. 와, 진짜 어렵게 깼습니다. 여긴 또, 어우, 점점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보너스 또 안 나오나요? 오, 이거. 이게 원래 저는 얘기를 좀 많이 하면서 이렇게 옛날 생각도 하면서 플레이를 하고 싶은데 난이도가 갑자기 너무 어려워져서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런 거를 one coin 하시는 분들도 진짜 계실까요? 대단합니다. 그런 분들은. 아이템이 안 나오네요, 여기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두 발짜리 먹었죠? 여기서 해야 되나? 이거 붙이는 거, 여기는 붙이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왠지. 그쵸? 붙이는 게 좀 나은 것 같죠? 시간도 없네요. 30초 남았습니다. 이러다 시간으로 끝날 수도 있는데. 그죠? 10초? 아, 어려웠습니다. 여긴 또 뭔가요? 여기만 있으면 되나? 아, 안 될 것 같은데? 아, 한 번만 더 해볼까요? 한 번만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가운데 자리였죠? 그 다음에 가운데 안 될 것 같은데. 어이구.
어느 정도 이제 잡고 나니까 그래도 좀 예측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이구, 그래도 어렵습니다. 저는 예전에 이게 one은 거의 안 해봤던 것 같아요. 그냥 one은 너무 어렵다고 생각해서 구경만 했고, two는 그래도 오락실에서 가끔 즐겼습니다. 근데 2인용을 즐기진 않았고 거의 1인용으로 혼자 즐겼고요. 근데 one에서는 이제 2인용이 되게 우정 파괴 게임이 됐죠. 왜냐면 하다가 한 명이 죽어버리면 무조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니까. 그러면 이제 너 때문에 죽었어, 너 때문에 죽었어 그러면서 싸우고 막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2는 이제 그런 게 없으니까 좀 더 괜찮긴 한데 그래도 어려운 건 사실이네요. 공룡 나왔습니다. 공룡. 공룡을 쏘고 이렇게 타면 저기 터지면서 애들을 잡을 수가 있었을 텐데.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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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와. 붙여놓고 해야겠네요. 하나 남았을 때 저 끝에, 아이고. 그쵸, 보너스 왠지 하나 있는 게 뭐가 있을 것 같았습니다. 시간이 없네요. 그래도 클리어 했습니다. 와, 이게 점점 어려워집니다. 총이 나왔죠? 폭탄 그냥 먹어보겠습니다. 보너스 또 탔네요. 여기는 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이구, 아이고, 내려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내려가 볼까요? 내려왔습니다. 내려와서 여기서 한번, 아이고, 저는 이제 거의 한계가 온 것 같은데요. 아이고, 저거는 먹으면 큰일 나죠. 이 상황에서. 그럼 여기서 이렇게 오면서 좀 길게 쏠 수 있는 곳에서 이제 해야겠죠? 아이고, 와, 아마 저는 여기를 못 넘길 것 같습니다. 여기 또 오죠.
근데 오락실에서는 이게 저는 플레이를 많이 했었던 것 같은데 다른 분들은 많이 안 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이거 하시는 분은 거의 본 적은 없었던 것 같고 저만 좀 했던 것 같은데 왜 전작보다 인기가 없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이렇게 변화가 너무 많이 없어서 그랬을 수도 있겠죠? 근데 아이템도 바뀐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총도 상당히 업그레이드가 돼서 좋았고 그랬던 것 같은데 네, 똑같은 데인가요? 그렇게 많이 어려운 것 같진 않은데 아직까지는. 아, 시간이! 와, 시간이 5초 남았죠? 아이고. 와, 왜 이렇게 되게 단순한가 했네요. 시간이. 아이고. 아, 끝났습니다. 어렵네요. 옛날 생각하면서 해보니까 좀 이제 재미가 있었던 것 같은데 옛날에는 이거보다 훨씬 더 잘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게 나이 들어서 하려니까 안 되네요. 어렵습니다. 저는 여기서 더 이어서 하는 거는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이제 여기까지만 플레이를 해 볼 거고요. 그동안 이제 예전에 이제 오락실에서 했던 생각이 나다 보니까 이제 추억에 잠길 수 있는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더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좀 더 재미있는 게임으로 좀 더 이게 추억을 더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